예, 반갑습니다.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오월 육일 예, 화요일입니다. 길고 길었던 연휴가 예, 끝이 났네요. 음, 쉬고 나면은 약간 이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도 있죠. 예, 좀 지겨운 연휴였는데 개인적으로 <laughs> 예, 좀 힘들었죠. 어버이날에 어린이날에 어, 많이 왔다 갔다 한다고 음, 오늘도 왔다 갔다 했는데 음, 일단 연휴는 끝이 났고 어, 내일부터 또 장이 시작되니까 어, 시장 한번 보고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수요일이죠. 수목금 하면 또 쉬니까 음, 내일 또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시장 한번 보죠. 일단 우리 시장은 이대로 멈췄지만 어, 금요일날 이대로 멈췄지만 어, 월화 어, 오늘도 마찬가지고 정상적으로 글로벌 시장은 흘러갔기 때문에 그 사이에 특별한 뭐 굉장한 급등이라든가 급락이 없으면은 상관없지만 그게 있으면은 어, 내용이 완전 틀어진다. 그래서 연휴 전에는 체크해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죠. 그럼 가능하면 연휴에는 안 들고 가는 게 좋다. 어, 긴 연휴 안에 호재가 터지는 것보다 악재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은 연휴는 저는 안 들고 가는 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좀 전에 뭐 또 원전 또 안 좋은 뉴스가 떴더라고요. 네, 시장 한번 보죠. 일단 뭐 미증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미증시 나쁘지 않았고 기준선 이제 다시 기어 올라오면서 어, 기준선 버텨주는 형태, 이제 나쁘지 않은 형태로 올라왔죠. 거기에 발맞춰서 어, 우리 시장도 괜찮게 예, 끝이 났고 괜찮은 구간에 있죠. 이 검정색 선 윗구간, 빨간색 선 아랫구간, 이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정적이다. 이 빨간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것 또한 음, 상승세가 강하지만 과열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 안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좋은 형태는 뭐냐면은 이 안에 있는데 이 전체 추세가 이 전체 추세가 지금은 하락 추세 형태에 있죠. 하락에 있죠. 이 전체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 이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요 안에 있는 형태. 그럼 이때는 좋았다. 이때는 꽤 괜찮은 형태죠. 추세로 상승을 해주면서 기준선 윗구간. 지금은 예, 일단 뭐 밑에서 일단 버텨주는 형태지만 이게 이제 추세를 만들어 내려면은 이 구간을 치고 올라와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음. 일단 위치 자체는 나쁘지 않다. 다만 종목이 썩 괜찮은 종목이 많지 않습니다. 정치 테마주로 거의 한 한 달간 쏠림 현상에서 그 안에서 중소형주가 다 움직였고, 사실 뭐 움직였다 하면 정치 테마주 말고는 거의 뭐 없었죠. 기껏해야 뭐 바이오 이런 계열 말고는.
이제 오월달이 되면서 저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삼월달부터 이월달부터 그랬나? 어, 사월달까지만 보자. 오월달부터는 이제 슬슬 발을 빼야 된다. 예. 그게 이제 인맥주는 사월 중순부터 이제 시작해서 슬슬 빼기 시작했어야 됐고, 이제 정책주가 한 오월 중순까지는 그래도 좀 볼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대선이 기존에 우리가 바라봤던 대선이랑 좀 다른 국면이다 보니까, 탄핵 이후에 발생된 대선이다 보니까 정책 이슈가 조금 부족하죠. 네, 정책 이슈가 조금 부족합니다. 지금 뭐 여당 같은 경우에는 음, 단일화 문제가 제일 뜨겁고 정책 이야기는 그냥 쏙 들어가 버렸고, 야당 같은 경우에는 재판 관련된 내용 뭐 그러다 보니까 딱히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정치 테마주가 이제는. 어, 그래서 슬슬 버립시다. 어, 단기 흐름 안에서 강하게 튀는 애들, 뭐 어떤 강력한 음, 정책 뉴스 발로 움직이는 애들을 단기 형태로 바라보는 건 괜찮지만 그 외의 것들은 굳이 이제는 예, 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정치 테마주와 연계돼서 에이아이 관련된 애들은 여전히 예, 괜찮게 봐줘야 된다. 그게 시장을 이끌어갈 애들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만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종목이 딱히 많진 않습니다. 인벤티지랩 이거 지금 계속 관종인데 음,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죠. 이날 음봉 나오고 이전에는 사실 건드릴 구간이 별로 없었잖아요. 이전에는 이 거래가 뭐 빵빵 터져서 이 볼밴을 돌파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자체는 볼밴 돌파하면서 올라가서 괜찮은 구간이지만 거래가 안 터져줬기 때문에 신빙성이 없죠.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는 구간은 아닌데 이때 말씀드렸죠. 이날 거의 점삼급으로 올라가고 나서 이게 점삼급으로 올라가고 나서 갭을 크게 띄우고 크게 띄우고 이렇게 음봉을 빠져버렸다. 그럼 이거 갭 메우는 구간, 이 구간을 깨트리지 않으면 봐줘야 된다. 왜냐면 어, 거래가 이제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말씀드린 이런 형태가 재료가 살아있으면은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돌파를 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때 관종을 하고 나서 이게 가주면서 계속 관종이 될 수밖에. 그 다음날 뭐, 뭐 저는 이, 이렇게 이렇게 뭐 이틀이든 삼일이든 갈 줄 알았는데 바로 그냥 올라가 버리죠. 바로 올라가면서 그럼 좋은 구간으로 가버렸다. 가버렸다. 그러면서 계속 가버리니까. 음. 이게 금요일도 관종이었는데 이 돌파하고 올라가버리죠. 이제는 또 이제 어려운 구간이 왔죠. 이런 구간이 차라리 쉽죠. 이런 구간이 차라리 쉽지만 이제는 또 어려운 구간이 왔죠. 내일 또 갭을 띄우고 스타트하게 돼서 많이는 안 띄울 것 같은데 또 움직임이 벌어질 텐데 일단 관종을 하고, 이 구간은 지금 어, round figure로 볼 수밖에 없죠. 사만 육천구백 원이니까 오만 원 바라보고 어, 라인 그어 놓고 보면 될 것 같고, 하방 구간은 지금 기준봉이 아직도 이날 상한가를 갔는데도 갱신이 안 됐어요. 보통 여기서 이런 구간이 나오면은 이게 기준봉 갱신이 되는데 여기 그 거래량이 뛰어넘죠. 이런 거래를. 근데 안 뛰어넘었죠. 앞 구간이 아직도 강하다. 요 구간이. 그래서 어, 보수적으로 봐도 이거 이날 이날 시가 구간이 지금 이 기준봉에 섞여 있으니까 요 구간 삼만 사천 원 구간 안 깨트리면 삼만 오천 원 안 깨트리면 일단 봐줘. 이 위에서 아마 놀 건데, 예, 이거 안 깨트리면 봐줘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내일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닐 수 있습니다. 갭도 그렇게 크지 않을 테고 하방으로 쭉 빠지면서 사만 원 안 깨트리면 중심 구간 안 깨트리면 일단 예, 눌림에서 봐주는 형태, 어, 시가 재돌파 형태, 뭐 그런 형태도 나쁘지 않죠. 시가가 어디서 출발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내일 일단 포함은 할게요. 그 다음에 세크, 세크 신규주 오일차, 신규주 오일차까지가 일단 강한 추세의 신규주의 형태가 살아있는 날수로 신규 상장 오 일인데 이건 조금 음, 기준봉이 뒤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죠. 이거죠. 첫날 음봉이 이렇게 나온 것보다 지금 이날 거래량이 더 많죠. 기준봉이 뒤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 깨트리기 전까지 일단 봐주는 게 좋다. 이 구간 만 사천 원 깨트리기 전까지는 봐주는 게 좋다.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내일은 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네, 이렇게 라인 잡고 관중 포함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빼, 빠져서 아까 말씀드렸던 만 사천 원을 깨트리고 내려갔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한 향후 일 년간 볼 일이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우리가 그런 신규주는 너무나 많이 봐왔죠. 오 일 이내 만들어낸 기준봉을 깨트리고 내려갔다. 그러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볼 일이 없어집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거의 다 볼 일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거 안 깨트리면 봐준다. 그 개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내일 지지부진하면 아마 며칠 내로 이거 깨트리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일단 내일 관중 포함할게요. <clears throat> 에르코스, 이게 그나마 정책주 중에 저출산 애들 반응을 줬는데 어린이날이라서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죠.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을까 했는데 별 그렇게 큰 반응은 없었어요. 그래도 움직임이 나와주긴 했죠. 일단 이만 이천 원을 시간에 쳐줬기 때문에 이 근방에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데 딱히 저출산 관련해서 음 뭐 대단한 정책이 나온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종목이 별로 없어요 내일. 그래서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라인 잡고 끼가 있는 놈이니까 관중 포함을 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형태는. 엠디바이스, 이 종목은 지금 이런 애들 제가 좀 많이 다뤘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까 좀 전에 그 오일차 신규 상장 오일차 얘기를 했듯이 여기 한번 오일차 한번 봅시다. 여기서부터 오일차 일, 이, 삼, 사, 오. 얘가 신규 상장 당시에 굉장히 안 좋은 봉이죠. 이런 게. 이게 일 일차에 음봉 빠지면서 만 오십 원 구간 여기 여기를 깨트리면 이제 끝난다 개념이죠. 이래 되면 좀 전에 제가 세크 설명할 때처럼 요 라인이 요 라인 여기 깨트리고 내려가면 끝나는데 우야둥둥 일단 버티고는 있었죠. 버티고는 있다가 버티고 있다가 어, 여기서부터 깨졌죠. 결국은 깨졌죠. 그러면 이제 일 년간, 향후 일 년간 볼 일이 없다 라는 게 이런 형태인 거죠. 근데 일 년이 안 됐는데 이게 언제야? 작년 삼월, 일 년 거의 다 됐네요. <laughs> 어, 어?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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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삼월 일 년 다 됐네요. 아이고, 이제 몇 달밖에 안 됐는데 이런 애가 이제 기어 올라오는 형태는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어 올려올 경우에는 이 최소한 이 중심 구간은 돌파가 나와요. 이 기준봉에 사실상 여기를 돌파하는 걸 봐야 됩니다. 만 팔천 원 여기 여기 봐야 되는데 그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지금 여기를 돌파하는 것도 쉽지 않은 형태인데 다시 기어 올라와서 만원 구간. 그리고 거래도 여기에 미치지 못하지만 꽤 괜찮은 거래들이 나와주면서 추세를 올리고 있다. 매물 때문에 쉽게 올라가지 못하지만 이런 애들이 결국 어느 정도 소화하고 나서 단박에 올라가는 케이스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쓸만한 종목들이 꽤나 있으면 굳이 안 보는 형태긴 해요. 예, 이거 오면 봅니다. 이런 건 사실상. 근데 종목이 딱히 내일 할 게 별로 없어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삼천 원, 여기 고가 만 삼천오백 원, 만 사천 원 이렇게 라인 잡고 일단 관종 포함을 하도록 할게요. 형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구간은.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이 중심 구간 단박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구간까지 가버리면 금세 이거 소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거래 나오면서. 음, 그래서 내일은 인벤티지랩, 세크, 인벤티지랩, 세크, 에르코스, 엠디바이스 요렇게 네 종목 관종 포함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엠텍 얘가 또 바닥이 지금 깔짝깔짝 되는 게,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긴 하죠. 그거 말고는 지금 뭐 원전 안 좋은 뉴스 때문에 뭐 사람들 관심이 있는 것 같고, 정치 테마주는 딱히 내일 뭐 크게 볼만한 거 없을 것 같고, 어. 한덕수는 버려야 된다 말씀드렸고, 그렇게 할게요. 예, 네 종목 관종 포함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연휴들 잘 보내셨을 테고 내일 또 어, 그리고 한 주 매매 마무리 잘 하시고 음, 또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